응, 이, 여기. 웅성웅성 좋아요. 구독 눌러주세요. 안녕하십니까, 웅성웅성입니다. 네, 오늘은 새로운 집을 소개, 저희 새, 새로운 집을 소개했습니다.
네, 나와서 소개해 주세요.
여기 위에 보세요.
<gasps> 우와, 엄청 멋지네요.
그리고 여기 봐봐요.
그게 뭐예요?
여기 집 트리를 만들었어요.
우와, 집을 추리로 만들었어요.
네.
또 뭘 소개해 줄 거예요?
엄마!
<laughs> 다이는 의자 왜 들고 들어와? <laughs> 소개 끝났어요?
엄청 예쁘죠?
네, 엄청 예뻐요.
음, 우리 집에 놀러오세요, 많이! 안녕.